아, 그렇죠. 인스타 사진 갖고 아무데나 가지 마십시오. 제가 이제 블로그에도 그 글을 올렸었는데, 구조 변경은 해봤으면은 그렇게 어려운 작업은 아니에요. 근데 귀찮거든요. 그래서 안 하는 거예요. 그리고 본인들이 리스크를 안게 되거든요. 뭐 구조 변경을 해서 문제가 발생하면 본인들이 책임져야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걸 회피하려고 하는 겁니다. 저는 그러니까 특히 이제 배수를 옮기는 경우가 있거든요. 저는 벌써 한 오 년 전부터 그걸 해왔기 때문에 문제점을 파악을 하고 있어요. 저도 물론 당연히 그걸로 문제가 생겨서 에이에스를 여러 번 가기도 했었겠죠. 그래서 노하우가 쌓인 겁니다. 근데 안 하면 그 노하우를 알 수가 없잖아요. 문제가 뭐가 생길지, 어떻게 회피하면 될지, 미리 준비하면 될지 그런 것들을 모르기 때문에 안 하는 거죠. 그런 것들을 하기 싫어하실 거예요. 하던 대로 하는 습관들이 있기 때문에. 근데 저도 보면은 배수하고 쿡탑의 위치만 바꿔도 동선이 되게 좋아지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리고 조리 공간도 넓어지고요. 그래서 처음에 다 반대했지만 제가 좀 강하게 밀어붙였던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오 년 전이죠. 그래서 배수도 옮기고 뭐 수전, 저기 쿡탑 위치도 변경, 후드 위치도 변경해보고 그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가장 많이 하는 것들은 이제 쿡탑 같은 경우 아일랜드로 옮기는 경우가 있잖아요. 근데 관들이 이제 그 이동이 안 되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? 후드 관이요. 후드를 연결한. 그래서 경우에 이제 최근에 엘리카 후드도 있고요. 필터형 후드들도 있기 때문에 그걸 이용해서 구조 변경을 해나간다고 보시면 됩니다. 어, 근데 이제 그 제가 이제 뭐 다른 분들, 그러니까 주방이나 주방 가구를 만드시는 분들 많이 비판하지 않는 게 그분들 입장에서는 어쩔 수 없는 게 똑같은 일을 하고 싶어 하거든요. 다른 일을 한다는 거는 굉장히 큰 리스크를 알고 있고 또 많은 생각을 해야 됩니다. 저 같은 경우도 이제 그 이런 식기세척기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에 대한 부분, 허리 높이까지 올리는 부분에 대해서도 제 혼자 힘으로는 안 될 거예요. 그래서 저희 제작팀이나 제가 함께 하면서 그 부분을 연구하고 테스트해보고 이게 꽤 시간이 많이 걸려요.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지 매일매일 솔직히 주방 가구 하시는 분들 바쁘거든요. 그거 할 시간이 없어요. 연구할 시간이 없어요. 연구한다고 누가 비용을 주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분들 입장에서는 매번 똑같은 거 만드는 게 가장 편하거든요. 리스크를 안고 싶어 하진 않습니다. 그러니까 최근에 있었던 일이긴 하지만